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12월 30일 성탄 8일 축제 제6일 루카복음 2장 36절에서 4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한나라는 예언자가 있었는데 푸누엘의 딸로서 아세르 지파 출신이었다. 나이가 매우 많은 이 여자는 혼인하여 남편과 7해를 살고서는 84살이 되도록 과부로 지냈다. 그리고 성전을 떠나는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며 밤낮으로 하느님을 섬겼다. 그런데 이 한나도 같은 때에 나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예루살렘의 속량을 기다리는 모든 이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이야기하였다. 주님의 법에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예수님의 부모는 갈릴레아에 있는 고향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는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졌으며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요즘 젊은이들은 기성세대에 비해 투자에 대한 열망도 남다릅니다. 이들은 오래도록 변함없는 가치와 성장 가능성이 높은 것에 투자를 하는 지혜도 갖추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내일을 짊어질 젊은이들에게 아주 좋은 것, 그야말로 최고로 좋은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짐작하셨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그분의 사랑은 썩지도 시들지도 변하지도 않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 캔터베리 대주교 윌리엄 템플이 지적했듯이 이 세상은 마치 어떤 장난꾼이 남의 상점에 들어가서 쇼윈도에 버려놓은 상품들의 정가표를 모두 바꾸어 놓은 현상과 같다고 할 수 있다. 그 장난꾼은 비싼 물건에는 낮은 가격표를 붙이고 반대로 싼 물건에는 높은 가격표를 붙여놨다라는 말과 별반 다르지 않아 보입니다. 젊은이들이 더 잘 알겠지만 가치 투자는 펀더멘탈에 비해 낮은 가격에 거래되는 상품에 투자하는 것을 말합니다. 가치 투자의 선구자들 중에는 벤저민 그레이엄, 워런 버핏, 세스 클라먼 등이 있다는 것도 잘 알 것입니다. 그렇다면 비싼 물건에 낮은 가격표가 붙어있는 지금이 투자의 최적기가 아닐까요? 그리스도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를 새날, 제일 좋은 곳으로 인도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의 사랑을 뜨겁게 부추깁니다. 세상은 지나가고 욕망도 지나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 마산교구 진동길 마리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